영업사원에게 가장 힘든 것은 갈 곳이 없다는 것입니다. 보험 영업은 단순히 인수인계받은 거래처를 관리하며 제품을 더 파는 관리형 영업이 아닙니다. 끊임없이 개척해야 하고 고객의 미래 불행을 담보로 보이지 않는 상품을 판매해야 하는 일입니다. 그러니 갈 곳이 없다는 것은 곧 사망 선고나 다름없습니다. 저는 영업을 학습지, 방문 판매로 시작했습니다. 전국을 돌아다니며 초등학생 이하 어린이를 대상으로 구독형 학습지를 판매했죠. 관리자가 저를 어느 지역에 내려놓으면 저는 낯선 집 대문을 일일이 두드리며 영업을 시작했습니다. 문전박대는 일상이었고 자존심은 수없이 상처받았습니다. 하지만 방문 판매에는 분명 장점이 있었습니다. 집 안에 들어가면 계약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. 문을 두드리는 일은 힘들지만 집 안으로 들어가면 팔부 능선은 넘은 셈이었습니다. 결국 부지런히 대문을 두드리면 계약은 따라왔습니다. 이후 저는 S생명에서 법인 영업을 시작했습니다. 가장 큰 걱정은 두 가지였습니다. 만날 고객이 없다는 것. 법인 영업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. 당시 제 동기들은 대부분 대기업 출신으로 인맥이 넓었지만 저는 학습지 영업 시절 학부모밖에 만나지 않았습니다. 기억조차 흐릿한 고객들이었죠. 그래서 지인들을 만나며 영업을 시작했습니다. 그러나 몇 달 지나지 않아 갈 곳이 바닥나 버렸습니다. 사무실에 앉아 고민만 하는 날이 이어졌습니다. 결국 저는 TA를 시작했습니다. 하루에도 수십 번 거절당했습니다. 두려웠지만 다른 선택이 없었기에 사무실에서도 현장에서도 끊임없이 전화를 걸었습니다. 스트레스가 쌓일 때마다 저는 스스로에게 묻곤 했습니다. 왜 이 일을 시작했지? 억대 연봉을 꿈꾸며 이를 악물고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. 그러나 몇 개월이 지나 깨달았습니다. 흔히 말하는 초심, 즉 시작할 때의 설레는 마음만으로는 아무 결과도 만들 수 없다는 사실을. 영업사원의 초심은 단 하나, 갈 곳을 만드는 것입니다. 방문 판매라면 문을 두드리는 행위, 법인 영업이라면 내일 찾아갈 곳을 확보하는 일. 그것이 바로 영업의 숙명입니다. 저는 영업에서 두 가지 습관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만나는 습관, 고객의 좋은 서포터가 되는 것. 결과를 만드는 습관, 과감하게 요구하는 것. 이 두 가지 습관이 결국 영업의 성패를 가른다고 믿습니다.